여러분, 계단을 오를 때마다 무릎이 자꾸만 시큰거리시나요? 의학적으로 검증된 관절 수명 늘리는 실생활 수칙, 건강한 관절 수명 연장법 top 오 팩트체크로 빠르게 알아봅니다. 오 위. 쪼그려 앉기 금지입니다. 한국인이 제일 조심해야 할 자세입니다. 바닥에 쪼그려 앉는 자세는 무릎의 체중의 무려 일곱 배에서 여덟 배에 달하는 하중을 쏟아붓습니다. 무릎을 위해 걸레질은 밀대로, 식사는 반드시 의자에서 하셔야 합니다. 사 위. 하루 이십 분 햇볕 쬐기입니다. 질병관리청 통계에 따르면 한국인 칠십 퍼센트 이상이 뼈 건강에 필수적인 비타민 D 부족 상태인데요. 약보다 좋은 건 햇볕입니다. 관절을 위해 하루 딱 이십 분만 산책하세요. 삼 위는 금연입니다. 담배는 뼈로 가는 혈류를 막아 골밀도를 치명적으로 떨어뜨립니다. 실제 연구 결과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류마티스 관절염 발병 위험이 두 배나 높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. 이 위. 허벅지 근육 강화입니다. 허벅지 앞쪽 근육인 대퇴사두근이 튼튼해야 무릎으로 직접 가는 충격을 대신 흡수해줍니다. 무릎이 아파 스쿼트가 힘들다면 수영이나 실내 자전거를 강력 추천합니다. 대망의 일 위는 적정 체중 유지입니다. 미국 관절염재단 연구에 따르면 체중 일 킬로그램을 줄일 때마다 무릎이 받는 하중은 무려 사 킬로그램이나 감소한다고 합니다. 살을 빼는 것이야말로 가장 강력하고 저렴한 관절약입니다. 여러분의 소중한 관절을 위해 오늘 당장 실천할 한 가지는 무엇인가요? 쉬운 것부터 차근차근 실천해보세요.